그래서 유방 확장기를 이용한 유방 재건은 네 달에서 길면 다섯 달, 어떤 병원은 여섯 달. 그러니까 첫 번째 수술과 두 번째 수술이 여섯 달 정도까지 차이가 날 수 있는 긴 인고의 시간을 가진 수술입니다. 네, 당신은 참 예뻐요. 네, 휴머니티 성형외과 황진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방 확장기를 이용해서 유방 재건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도대체 언제 보형물을 넣는 거냐, 과정이 어떻게 되고 그 시간이 어떻게 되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유방 확장기를 이용한 유방 재건 수술 시 시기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유방 확장기를 좀 보여드리면은 동시 재건을 한 분 중에 나와봤더니 확장기가 들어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오랫동안 시간이 지났다가 아 이제 보형물을 넣어야겠다 하고서 오셨는데 당장은 보형물을 넣을 수가 없거든요. 가슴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확장기 같은 걸 넣어서 조직을 부풀린 다음에 나중에 보형물로 교체해주는 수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유방 확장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유방 확장기 수술을 하게 되면 유방 확장기를 넣게 되는데, 달력을 보면은 만약 일월 첫째 주에 수술을 했다 하면은 부풀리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거를 한 달 후에 시작하게 돼요. 근데 이 유방 확장기를 넣는 수술은 한 시간이 안 걸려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당일 왔다가 당일 퇴원하시거든요. 되게 간단한 시술이다. 그다음에 이제 한 달이 지나면은 그때부터 식염수를 이용한 주입을 통해서 유방확장기를 부풀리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에 모양은 여기까지 저희가 부풀리거든요. 이게 오백오십 씨씨예요. 그래서 보통 유방 보형물은 한 삼백 씨씨 전후로 넣는데, 저희가 너무 타이트하게 확장을 시키면은 보형물이 들어갔을 때 너무 좁아가지고 구겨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유방 확장기를 쓸 때는 보형물보다 더 많이 큰 걸 넣어요. 약간 가슴이 처져 있잖아요. 근데 보형물은 딱 박공기같이 생겼으니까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은 모양이 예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처진 느낌도 내기 위해서 확장기를 할 때는 삼백 씨씨를 넣더라도 이렇게 오백 씨씨짜리 확장기를 넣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걸 삽입한 다음에 한 세 번이나 네 번에 걸쳐서 여기다 식염수를 넣어서 얘를 부풀리게 돼요. 그 과정이 저희 병원은 삼 주에 한 번씩 주입을 하고 있고요. 어떤 병원은 한 달에 한 번씩 넣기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차 보형물 넣는 수술이 뒤로 많이 밀리겠죠. 하지만 방사선을 받았거나 너무 조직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삼 주째 와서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직이 연하거나 잘 늘어나시는 분들은 이 주에 한 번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 주에 한 번 주입을 하는 병원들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넣으면은 피부가 엄청 땡땡해져요. 그 풀리는데 한 삼, 사 일 걸리는 분들이 제일 많고, 불어난 다음에 좀 있어야 조직이 늘어난 상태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바로 막 빨리빨리 넣어주세요 한다고 빨리빨리 넣을 수는 없고요. 제일 힘든 거는 이 수술 직전에 마지막 주입할 때거든요. 그때는 저희가 이 오백오십 씨씨를 가득 다 넣는데 사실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고 하면은 옷을 입어도 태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이쪽이 엄청 튀어나와 있고, 두 번째는 거의 이거를 빵빵하게 채워넣기 때문에 가슴도 뻐근하고 팔 올리기도 어렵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조금 뻐근한 게 오래 갈 수 있다. 하지만 이 보형물 이걸 빼고 보형물 다시 넣으면은 금방 그런 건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뒤로 갈수록 이게 커지고 땡땡해지니까 많이 불편하지만 한 달 정도 참으면 본 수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월에 시작한 게 사월 둘째 주 정도에 본 수술을 하게 되고요. 혹시 뭐 사 차까지 주입을 한다 그러면 일월 첫째 주에 내가 첫째 수술했지만 두 번째 본 수술은 오월 첫째 주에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방 확장기를 이용한 유방 재건은 네 달에서 길면 다섯 달, 어떤 병원은 여섯 달. 그러니까 첫 번째 수술과 두 번째 수술이 여섯 달 정도까지 차이가 날 수 있는 긴 인고의 시간을 가진 수술입니다. 이 수술이 장점이 뭐냐면요, 복부 재건을 하거나 다른 데서 살을 떼오면 그 부분은 피부 감각이 달라요. 색깔도 다르고. 근데 확장기는 내 피부를 늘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만져도 감각도 똑같고 색깔도 똑같아요. 그래서 그건 굉장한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이게 여기 마른 상태부터 뽀깍뽀깍뽀깍 뚱뚱해지잖아요. 그래서 아, 저는 이 상태가 좋아요를 약간 결정할 수가 있어요, 환자분들이랑. 그래서 사이즈를 결정하기에도 되게 좋다. 그래서 확장기를 이용한 재건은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더 정교하게 유방 재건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이 주로 선택하냐면은 보형물을 넣어야 되는데 완전 전절제를 해서 보형물을 넣을 공간이 없는 분들, 그 다음에 방사선 같은 걸 맞아서 보형물 넣어도 늘어나지가 않은 분들이 계세요. 보통 여자분들 유방 확대할 때 이 정도 보형물 넣으면 다 늘어나거든요. 근데 방사선을 맞은 분들은 보통 안 늘어나요, 조직이. 그러면 이거를 바로 넣어주세요라고 하셔도 넣을 수가 없고요. 확장기 과정을 좀 지나가야 됩니다. 또한 긴 시간 입원을 하거나 뭐 큰 수술을 받을 수 없다, 이런 경우에는 유방 확장기를 이용한 보형물 수술이 좋죠. 그래서 그거는 본인의 상태에 맞춰가지고 나에게 맞는 재건 수술 방법을 잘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흉터에다가 뭐 흉터 시트나 흉터 연고 같은 거 저희가 붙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유방 확장을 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안 권해드려요. 왜냐면은 유방암 수술을 한 흉터를 열고서 넣는 거라 새로 흉터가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 생겼던 흉터 위에다 하는 거라서 흉터 관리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 관리하셔야 될 거는 하나가 있는데 보습제를 많이 바르는 거예요. 이 피부가 계속 늘어나고 늘어나고 하니까 엄청 땡땡하고 피부도 스트레스 많이 받고 건조할 수 있으니까 보습제를 좀 많이 발라주시는 게 유방 확장하는 시기에는 제일 도움이 됩니다. 향기 좋은 거 이런 거 말고 병원에서 파는 이런 재생용 크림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아토피 환자들도 바를 수 있고 레이저 치료 끝난 다음에도 바를 수 있는 무향, 무취, 뭐 무방부제 막 이런 좋은 재생용 수분 크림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확장기는 마지막에 그분이 어느 층에다가 넣을지를 미리 결정을 해서 그 층에다 넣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근육 밑에다가 보형물을 넣을 예정인 분들은 근육 밑에다 확장기를 넣고, 근막하 수술 예정인 분은 근막하에다가 미리 넣습니다. 자, 오늘은 유방 확장기를 이용한 유방 재건의 어, 시기와 방법, 보형물로 어떻게 대체되는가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확장기 수술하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확장하는 시간 동안 어떤 가슴이 나에게 잘 맞을 것인가, 어떤 크기가 잘 맞을 것인가 생각하면서 약간 즐거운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행복하게, 좀 긴 시간이고 인고의 시간이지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